암이 퍼질 때 나타나는 초기 신호 네 가지. 세계적인 암 전문의인 김희신 교수가 강조한 암이 퍼질 때 나타날 수 있는 전조 증상 알려드립니다. 일 분 정보통. 첫째, 원인 없는 급격한 체중 감소입니다. 식습관이나 운동량 변화가 없는데도 한 달에 삼 킬로그램 이상 줄었다면 암세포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지속적인 만성 피로입니다. 밤에 충분히 자고 휴식을 취해도 피곤이 풀리지 않는다면 암으로 인한 대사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셋째, 식욕 저하와 소화장애입니다. 특히 위암이나 췌장암은 갑작스러운 식욕 감소와 더부룩함, 소화 불량을 자주 일으킵니다. 넷째, 쉽게 생기는 멍입니다. 부딪히지 않았는데도 멍이 잘 든다면 혈액암이나 혈소판 감소 같은 암 관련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암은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높입니다. 이런 신호가 반복된다면 꼭 전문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장합니다.